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점프맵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점프맵 하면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어떤 음식인지. 금은 블랙 밀크티? 블랙 밀크티래요. 한번 가볼게요. 밀크티 말하는 건가? 축축 찻찻찻찻찻찻 초코볼 같기도 하다. 초코볼 같고 샷 냐냐냐. 요거는 모르겠다. 참 밀크티를 아예 못 먹어야지. 전 그 동그라미 그건 별로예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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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보라 색깔? 연보라 색깔이 좋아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. 연보라색을 싫어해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. 건배. 예. 불 떨어졌어요. 이거 타이밍을 맞춰야 되는데 타이밍을 못 맞추겠어요. 블랙 밀크티에 그대로 왔고요. 님 먼저 가세요. 제가 먼저 갈게요. 호두 톳 톳 톳 톳 톳. 야, 야. 야, 노는 것 같지. 올라갈게요. 또또또또또또또또. 뾰롱 뾰롱 뾰롱. 여기서 돌아가는 데에서 떨어져 버렸거든요. 오, 떨어질 뻔했어요 또. 응? 또 만날 때까지 기다렸다. 샤, 안돼! 못 맞추겠어요, 여러분. 스프링 가지고 가야지. 바로 스피드! 스피드 스프링을 얻어보도록 할게요. 더덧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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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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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입. 야! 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도.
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왔다. 쪼꼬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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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고쪼고 쪼꼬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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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꼬미. 야! 오, 여기까지 왔어요, 여러분. 어디까지 가는 거야? <coughs> 야, 개빡쳐요. 저 이거 가고 싶어요, 여러분. 도도도 참아 참아 참아. 여러분, 제가 스프링을 가져올지 모르겠네요. 그러면은 잠시 후 만나요. 바이바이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coughs> 방금 전에 <coughs> 타워는 안 했어요. 그건 너무 어렵더라요. <coughs> 그래서 배스킨라빈스 타워에 왔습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저 이제 말을 많이 못해요. 지금 <coughs> 목이 아프거든요. 그러니까 이해해 주세요. 안녕안녕. 어? 뭐지? 내 옷 사라졌네. 유빈인 줄. 아, 사람들 빨리빨리 가라고. 짜란.
자, 여러분, 빠삐코였습니다. 빠삐코. 그 다음엔 거빼로 나갔죠? 그쵸? 똥코의 꼬똥의 힘. 짜란. 저샘 떨어졌고요. 안돼, 나도 떨어졌네. 아파, 아파, 아파. 음. 수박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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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박바. 여기서 이거 여러분 빨리 가려고 하지 말아요. 그러면 떨어져 버리거든요. 여러분들 알겠죠, 엄마? 그쵸? 짜짜라 뚠.
다르네. 가는 길, 요롱, 뾰롱, 뾰롱, 응? 그걸 왜 떨어진대? 내가 알기로는 여기, 여기 바뀌었나? 이제 여기는요. 여기다. 가자. 돼지바군요. 돼지바. 돼지, 돼지. 안 돼. 아, 님 때문에 떨어졌잖아요, 님아. 좀 방해 좀 하지 말아주세요. 야, 야, 자. 아, 이 가루 때문에. 짜짜짜짜짜. 여러분, 제 손에 땀이 나고 있어요. 떨어지지 말고 조심히. 아, 렉이 너무 심해. 지금 좀 풀렸다. 히야, 히야, 히야. 1인칭. 포인트. 야, 야, 아. 여기서 계속 떨어졌구나, 사람들이. 타이밍을 맞춰서, 오, 오네. 아, 잘 되고 있었는데, 까비죠? 네. 오늘 여기까지. 바이바이.